아니, 광열이 다 깼고.
광렬이를 괴롭히면 뭐가 이득이지?
그렇지.
<laughs> 맞긴 해.
그치?
나는 빨리 나가주는 게 이득이라니까.
흥분하여서 부럽다
한결, 우리 그 정마담도 발 하나 찍을까? 안 그러면 안 따라댕길게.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나도 발 하나 찍어줄게, 오빠.
아니, 안. 아, 그러면 안, 아, 좋아.
아, 나도 오늘 발 잘 보이는 거 입고 왔어.
아, 좋아. 그러면 안 따라댕길게, 그러면은. 아, 알겠지?
아, 발, 발.
올려야 돼.
알았어, 알았어. 이따가 찾아갈게.
한 장은 좀 그렇네. 두 장 가자.
두 장? 두 장?
두 장.
잠깐만. 두 장? 아, 오빠 잠깐만.
두 장. 잠깐만,
이따가
알았어,
두 장?
찾아가도 돼.
두 장?
알았어, 알았어.
이따가.
두 장?
아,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그치, 그치, 그치. 다이아 입고 싶지 않잖아.
아, 두 장으로 갈게, 오빠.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꼭 올려야 돼.
잠시만.
또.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지금 그 머독님한테 8,000개짜리를 못 드리거든요.
2000개 적립이구나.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아.
아바타 전신샷 한 번 안 보여주시나?
로이님 일로.
아, 아,
싫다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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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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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이고, 아프겠다. 아니, 자,
<laughs>
아,
로엔님 일단은,
예, 예.
제가 일단은, 아이고, 블록으로 드리는 게 아니다.
네.
일단은 10세트 드릴게요.
맨발.
아, 10세트.
13세트. 와,
10세트나.
하나, 둘, 셋, 넷,
우와, 역시 손이
와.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크셔. 이야.
와, 와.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일단 10세트만 일단 먼저 받아놔요.
아유,
이따가 또 지나가면서 쓱 주고 그럴
예,
이야.
테니까.
예, 예.
근데 이제 받은 거니까 이제 내가 죽여도 되는 거잖아.
아, 예?
<laughs> 자, 일단 받은 거 맞다. 어? <laughs> 일단은 받았다.
와.
아, 최강의 남자.
<laughs>
아주 유명한 저 씹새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이거 나 증거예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지금, 이거, 이거 악마야.
야, 큰 그림이 엄청나신데.
악마야, 악마.
<laughs> 일단 받았고 뺏었다고. 어?
<laughs>
나 건달이다. 순정 없다.
잠깐만.
<laughs>
이거 안 돼. 이거 말도 안 돼.
아이고, 그 유명한 씹새끼가 나야.
말도 안 된다고.
왜 언니 다이아가 갖고 싶어?
아이고.
응, 갖고 싶어.
뭐 해줄 수 있어?
아니, 진짜 다 해줄게.
<laughs> 뭐 해줄 건데?
다 해줄. 원하는 거 다 해줄게.
자.
원하는 거? 뭐가 있을까?
원하는 거?
<laughs>
뭘 원해?
<laughs>
뭐가 있을까?
자.
우리 언니가 할 수 있는 게?
다 할 수 있지.
있을까?
다 할 수 있죠.
<laughs>
<laughs>
저는.
있을까 잘 모르겠네.
나도 잘 모르겠네.
아니야, 아니야. 많아요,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는 게 많다.
어, 어.
자신감 있는데?
아이고.
진짜, 진짜.
이야.
아니, 잠깐만. 아이씨.
언니, 나는 돈이 좀
아이씨?
아니, 아니요, 아니요.
많아.
아이씨?
진짜.
뭐지?
으로 물어보니 따봉하시는데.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이, 괜찮아요.
나 뭘 들었지?
아이, 제가
아이씨가 들었네.
아니 제가 가끔 이래요. 약간 오락가락해.
그치 그치. 이래서 아이고 그러니까 아기는 이렇게 그런 거 하면 안 되는데 말이야. 아이고.
처음엔 좋았는데.
어렵네.
아이고 참.
아이씨.
<laughs> 이거 처음에 아니 중요한 건 끝이 좋아야지. 응?
끝이 좋아야 되는데 이제 마무리가 조금 아쉽네 이거.
아하 아하.
아, 그러니까 본인이 이길 줄 알고 그렇게 베팅한 거겠지? 다 계획이 있었던 거잖아.
그치, 계획은 다 있었지 이미.
누구나 멋진 계획이 있지.
그치. 털리기 전까지는 뭐 그렇게 계획이 있는 거지.
근데 이게 한 번 털리고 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던데.
얘는 안 부서지네? <laughs> 맞긴 해.
그치.
그거를 수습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이미 어쩔 수 없지.
감당이 안 되는 거지.
네.
감당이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지. 아유, 나도 칼이나 하나 만들어야겠다.
우리 철용이 오빠 취향이 어떻게 돼? 뭐 발만 보이는 거 아니면 다 보이는 거? 아니면
일단은 우리 구독자들에게 좀 약간 얘기 좀 하고 한번 알려줘도 될까?
별님 머독님은 맨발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는
아.
쭈쭈까지 추가할게.
거거든.
쭈쭈까지 추가할게요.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뭐 내가 뭘 들은 거야? 아니 내가 뭘 들은 거야?
발 말고 그거 어때요?
쭈쭈까지. 이야.
아, 발이 있어야지. 발 말고는
발이
발도 있고
발
포인트인 거
쭈쭈도 있고.
말고는 별 상관이 없지 않을까.
아 그래? 아 그래?
뭐 일단 뭐 한번 그 보고 추가로 될 수도 있지. 진행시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한결님 난 다 좋아. 한결님 픽 한번 봐볼게.
다 좋아? 다 좋아? 알았어.
<laughs> 과연 한결이가 뭘 갖고 올란가?
아, 이거 좀 고민이 되네.
궁금하네.
지금
아, 근데 나 다이아가 좀 썩어 넘치는데 이거 뭐 하면 좋을란가?
아이고, 그걸로 그냥
그 파랑에서 내 집 마련해.
꼬리 살살 뭐 흔들어주면은 다들 뭐 낚여 오더라고.
아니 우리 아니 광렬 씨 조용히 조용히 뭐 하고 있는 거지?
우리 고광렬이 좀 바쁜가?
광열이 지금 일하는 중이야, 일하는 중. 내가 직업을 바꿔가지고.
광렬이 좀 조용하네.
일하는 중이야, 일하는 중. 금방 가, 금방 나가.
광렬아, 그 좀 잠깐 나와봐라. 나와봐봐, 나와봐봐.
금방 나가, 금방 나가.
아니 내가 뭐 쓰레기를 좀 버리려고 그러는데 그 쓰레기 좀
광렬이 어딨지?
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개평을 좀 받아야 되는데.
아.
아유, 광렬아 여기 참나무 보트 받아가라 와서.
광열이 금방 나가. 참나무트, 금방 나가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광렬아 여기 밀씨앗 받아가라. 내 인벤토리 무거워서 못 가겠다.
밀씨야, 밀씨야, 잠시만.
안 걸어. 현상금 1000개 걸어버리기 전에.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또 광열이가 금방 나가니까.
아, 그치 그치. 아, 늦네 광렬이가. 그 이름이 빛광 아니었어? 미칠광이었어? 이렇게 느려.
<laughs>
어?
아, 광열이가 지금 어디 보자, 여기가 어디 보자.
아이고 왜 이렇게 느리는 거야 이거. 어우, 진짜.
언제 오는가?
굉장한 광산을 발견해가지고.
음.
<laughs> 아이고 사장님 여기다가 아주 요새를 지으시려고. <laughs>
아이고 뭐 이게 맞지.
아니 이거 뭐 오늘 이득 본 사람이 우리 한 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철영이 오빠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아니야. <laughs> 내가 이거
철영씨 오늘 즐거운 날이야?
아 너무 즐겁네 오늘.
<laughs>
이거지.
원더풀 데이시네. <laughs>
아 이거지. 이거 하려고 한 거지. 응?
이야.
좋아. 생일이야 생일.
아 근데 다이아가 또 생겼네 이거.
좀 더 올라가야 하나?
아 다 이거 가만히 있어도 시청자들이 줘가지고 다이아가 생겨버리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아이 저도 감사합니다. 고구려님 아리가또.
아휴.
아이 저도 자꾸 다이아가 어디서 자꾸 나요 이거 무슨.
그러니까 이거 심심하니까 다이아블록 하나 어디 숨겨놓을까 64개짜리를.
진짜?
<laughs>
그 위치를 좌표를 제가 얻을 수 있을까?
어.
우리 곽 사장님.
<laughs>
어디다가 숨겨놓는 거지?
어디다 64개 어디다가 숨기면 좋을까? 아니 뭐 몰래 몰래 숨겨놓을게.
<laughs>
아
<laughs>
어디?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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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몰래 몰래 숨길게. 어딘가 있겠지.
몰래 몰래.
몰래 몰래. 64개면 엄청 크지.
음.
완전 크지.
맞아 왕 많은 다이아인데. 아유 근데
아이고.
대박이다.
누가 507 개? 아 근데 나 한 1000 개는 넘게 있으니까 이거 조금 뭐 나한테 뭐 좀 떨어지는 게 있나 고광열이?
야.
<laughs>
아이고 1000개면은 아이고 너무 크지.
아, 고광열이가 1000개? 잠깐만, 고광열이가 뭘 해줄 수 있나? 우리 또 고니한테 우리 고니는 그 깡다구가 좋아서.
야.
와.
뭐 약간 뭘 좀 할 수 있는지 이렇게.
가서 저도 올려드릴게요.
아. 아 아이고 예, 아 예림이
이야.
예 예림이가 개념이 없나?
나도 보러 가야지.
그래서 언제야?
어? <laughs> 아, 오빠 마음에 안 들었어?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
마음에 안 드셨나
아니 이거
마음에 안 들었어?
본디?
아, 맨발이 아니.
그 뭐 보이지도 않은 아니 이런 아니 뭐 보이지도 않는 거 아니 보여야 할 거 아니야.
아! <laughs> 아, 스타킹 오케이라고 해서 했는데, 아, 맨발 안 좋아하는구나.
그 맨 첫 번째로 가봐. 어.
아.
보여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씨발놈아. 어디 장난질을 치고 있어.
어머, 어머.
아, 맨발. 스타킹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오빠.
이러면 안 되지.
맨발.
이러면 안
취향
<laughs> 오빠 얼굴
되잖아.
확고하시네. <laughs>
어?
터지겠어. 진정해봐. <laughs> 얼굴 터지겠어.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아 내가 머리를 해버렸네. 미안.
어머, 어머.
미안해, 미안해.
아, 맨발은 그러면 잠깐만 조금 그 작업이 필요해가지고.
어. 아 천천히.
행복
맨발.
천천히.
상사하려면 좀
나 열심히 안 했는데. 뭐야.
<laughs>
뭐야?
겨우 100 에이 그냥 뚝딱 눈 감았더니까 200 개가 생겨버리는데?
그러니까 이거 금방 해.
야.
아기씨 금방 해요, 금방.
다행이다.
그러면 우리 다이아 걸고 한번 섰다?
어?
아니 섰다란다. 그 야추? <laughs> 한번 걸고 <laughs> 아니 왜 야추 한 판 할 수도 있지.
미쳤나봐.
야추 뭐.
로야, 그 우리 아기 씨는 좀 하고 싶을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돌이킬 수 없어질 것 같은.
어디 우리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아기 씨는 안 열리나? 이럴 것 같은데.
그 광렬이는 지금 어디?
어?
야, 뭐지?
아직 도움받을 준비가 안 돼 있다. 준비가.
나 화나서 그지 그지? 도와주세요 맞지?
네, 도와주세요.
아유. 아, 나 화나가지고 다이아블록 하나 그냥 쓰레기통에 버릴 뻔했잖아.
도와주세요.
어? 그치 그치.
예.
어떻게 도와줄까? 뭐가 필요할까 지금?
다이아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그러겠지 당연히.
다이아라.
다이아라.
다이아를.
다이아 아까 누가 숨기는 거 봤는데? 저쪽에서.
잠깐만, 나
진짜
잠깐만.
나 640개를 바닥에 숨겼던 것 같은데?
다이아 블록으로 누가 숨겨놓은 거 봤는데 어디 갔지?
640개를 것 같은데?
블록으로? 이야, 그거 하나에 얼마야? 이야.
야, 640개면. 야.
이야.
참. 그러게. 아이고, 어떻게 하면 좋지?
진짜 어디 숨긴 거지 모르겠다.
네. 로엔님 잘 찾고 있죠?
나 하나도 안 보여. 하나도. 도와줘요. 진짜.
로엔님 그럼 한번 발박수 5회 들어볼까? 그럼 나 500개는 줄게.
발박수?
발박수 5회.
발박수 5회.
발로 박수 치면 돼.
발박수.
그치 그치. 들어보자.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소리가 안 들려?
이게 뭐, 소리가 안 나.
안 들리네. 영회 다시.
안 되겠다.
영.
아, 영회.
아니 안 들린다고? 잠깐만요.
들리지 않았어. 영회. 뭐 발바닥이 없는 거야?
아니, 야! 야! 야!
뭐지? 뭐 잠깐만. 아니 왜 기압만 세고 있어? 뭐야?
아니, 지금 쳤어요. 쳤어요. 이거 보세요. 아! 아! 어때 들려요?
아, 저도 여물고 해주시겠어요? 아 죄송한데 기압에 다 묻혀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야! 어때요? 들렸어요?
들렸어요. 야만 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야만 하지 말라고. <laughs> 야를 하지 말라고.
어때요?
<laughs> 아니 이게 <laughs> 아니 열심히는 하고 계시네.
들리긴 해.
들렸네.
들려? 들려요?
들렸나?
들리는 건가? 이걸 들렸다고 해야 하나?
일단 퍽 소리가 나긴 했어요.
좋아. 들렸는데 호, 야, 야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거 안 하면 힘이 안 나는데.
욕심이 그득그득하겠네.
기합을 실제로 해야 그런 컨셉.
뭔가 이 소리를 들으면 뭔가 좋아요?
좋아.
야, 좋아요? 야, 어딨어 이게? 네, 이봐 어딨어? 좋아요?
좋아서 듣는 거긴 해.
아니.
그치.
아니, 어때요? 어때요? 좋았어요?
아니 나 뭐 못 들었다고. 씨.
진짜 안 들렸어요?
아, 진짜 억지가 아니고 진짜 안 진짜 억지가 아니라 안 들렸어.
안 들렸어요.
나 얍, 얍, 얍만 들렸어.
아 진짜로?
진짜로.
어떡해? 그러면
뭘 어떡해?
이렇게. 아 진짜 안 들려요?
이렇게밖에 안 들려. 오케이. 오케이, 로엔님 그러면은 고생한 것 같으니까 뭔지 몰라도 일단 고생한 것 같아.
<laughs> 고생을 했어.
일단 뭔지 몰라도 고생한 것 같으니까 제가 뭐 들은 거는 뭐 한 번 들은 것 같은데 제가 들은 거는.
20번 넘게 했어요. 네. 네.
오케이, 그러면은 그 계셔보시게 다이아 근처에 계셔보시겠어요? 제가 드릴게요. 에.
와,
오, 마음이 넓으셔.
와, 마음 넓다. 사장님.
와, 지금
이야.
나도 순정이 있다. 나도 순정이 있다.
박 사장님.
아, 이거 참.
와.
나만 이득 보는 건 다른 분들도 다이아 많을 텐.
어디가?
곡괭이, 내 곡괭이.
근데 반납은 다 한 거 같은데?
잠깐만, 그 로엔이 하늘 보실래요?
하늘이요?
<laughs> 짜자잔!
짜자잔! 이게 뭘까?
짜자잔!
진짜로!
짜자잔!
진짜로 뭐냐고!
하늘섬에 있을지도 몰라. 어?
와, 근데 저 다이아 블럭이다.
짜자잔.
잠깐만.
<laughs>